냉장고가 아주 텅텅 비었습니다. <laughs> 우리 김장 김치 한 통밖에 안 남았고, 어떻게 냉동실도 이렇게 먹을 게 없냐. 위에 냉장고에는 반찬 조금, 커스코를 가야 합니다.
코스트코 방문은 시급합니다.
그동안 좀 신경을 안 썼더니 곳간이 다 비었어요. <laughs> 우리 테슬라 산지 지금 거의 8개월 됐거든요. 무려 12,839마일.
와.
진짜 많이 탔지 않아?
우리 이 차로 워싱턴주까지 차로 왔다 갔다 했잖아.
만약에 이렇게 많이 우리가 내연차를 탔잖아. 그러면 기름값이 얼마나 드는지 내가 계산을 해봤거든.
얼마나 나와?
자기 차 팰리세이드 이거 연비 얼마나 나와?
한 20마일 나올걸?
20마일. 내가 찾아봤더니 평균 21마일 나온대.
21마일 맞아.
12,839마일을 연비가 21마일 정도 나온다고 쳐봐. 610갤런 정도를 넣어야지 되는 거야.
그치.
지금 캘리포니아 LA 지역에 가스비가 어느 정도 해?
한 5불 가까이 할걸?
그러면 우리가 3,000불 정도.
3,000불.
전기만 넣었을 때 1,165불. 집에서 차지한 게 60%, 슈퍼차저에서 우리가 차지한 게 40%란 말이야.
집에서만 충전하게 되면은 거의 한 3분의 1 정도로 줄어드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그치.
당연히 경제적이지.
여보, 경제적인데 우리가 나가는 돈은 거의 비슷해. 나는 그게 이해가 안 가. 정말 경제적인지 내가.
나도 이해가 안 가. <laughs> 왜 그런 거야? 왜? 분명히 경제적인데 왜?
아니, 분명히 경제적인 차를 샀는데.
아, 아마존 좀 그만 시켜. 아니, 기름값 좀 아꼈다고 그냥 어떻게 이틀에 한 번씩 물건이 오냐, 집에. 원래 사람의 심리가 어느 한 곳에서 아꼈다고 생각이 들면은 다른 곳에 쓰는데 더 편안하게 느끼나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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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렇게 더 쓰는데 그게 오히려 더 많이 쓰는 거야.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코스트코 할인점 같은 데 가게 되잖아.
어, 어,
그러면 사람들은 아낀다고 생각하지.
어, 맞아, 맞아.
안 그래. 훨씬 더 많이 사, 할인점에서.
맞아, 맞아.
그런 함정이 있는 거야.
맞아. 커스코도 끊어야지, 끊어야지 하는데, 커스코에서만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 그게 너무 아쉬워서 내가 커스코를 못 끊는 거야. 그래서 서서히 끊어보자고.
테슬라도 우리가 여기서 많이 아꼈다고 생각을 하게 되니까 당신이 아마존에 매일 시키는 거잖아, 이렇게.
어, 어,
<laughs> 테슬라로 아낀 이 금액에 대한 효과를 직접적으로 느끼려면은 항상 버젯을 넣고 해야 되는 거야.
어,
가스차로 하게 되면 한 달에 500불 쓴다. 500불로 연료비를 책정을 해놓고 버젯을.
어,
근데 테슬라로 했기 때문에 200불밖에 안 들었다. 그럼 300불이 절약이 됐지.
어.
그럼 무조건 그거를 이렇게 해야지만 그게 실익을 볼 수가 있는 거야.
Savings 에너?
안 그러면은 절대 <laughs> 오히려 더 쓰게 된다니까. 그래서 항상 이 모든 경제 활동에는 버젯이 필요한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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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버젯이. 기업뿐만 아니라 이 가정경제에도 항상 이 버젯 경제를 해야 돼.
응, 응,
예산을 세워놓고 예산에 초과된 것은 좀 아끼고 예산보다 남는 그 돈은 반드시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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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야지만 그게 실체로 보이는 거야. 안 그러면은 여보 오히려 항상 더 쓰게 돼.
이래서 우리 집 가계부는 우리 남편이 맡아야 되는데 우리 남편한테 가계부를 맡기는 순간
그런데 맡기는 순간 우리 가족은 전부 다 초식동물이 되는 거지. <laughs>
내가 초식동물이 되기 싫어서 지금까지 내가 쥐고 있잖아. <laughs> 나같이 진짜 1년에 미용실 진짜 한 3번밖에 안 가고 옷 안 사 입고 화장품에 돈 안 들이고 이런 여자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당신처럼 이틀에 한 번씩 아마존 택배 시킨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 어?
다 필요하니까 시키는 거야.
근데 반품은 왜 이렇게 많이 해?
아, 진짜.
나 반품하느라고 죽겠어. 아, 주문은 자기가 하고 왜 반품은 나를 시켜.
안 그래.
어머머, 사이즈가 잘못됐네. 어머, 이 반품 좀 해줄래? 어머머, 여보, 이 색깔이 아닌데.
아니라고. 오늘 가는 이유는 계란 사야 되고 휴지 사야 되고 뭐 그런 거. 그러니까 계란, 휴지, 우유 뭐 이런 거 사기 위해서 커스코로 간단 말이야.
신기한 게 우리가 계란, 우유, 휴지, 물, 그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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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딱 4개잖아. 요 근처 마켓에서 사게 되면은 한 4, 50불이면 사거든? 근데 요거 사러 코스트코 가게 되면 한 200불은 써, 항상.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이게.
아니, 그러니까 그 싸게 살 수 있는 그 항목들을 사기 위해서 돈을 더 쓰고 오는 거지.
그치. 이것도 싸네, 저것도 싸네. 가지고 막 산단 말이야. 어?
맞아.
근데 샀는데, 근데 그 산 거를 항상 끝까지 만족스럽게 소비를 하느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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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지 않아요. 항상 남아서 뭐 안 먹게 되거나 유통기한 지나거나.
응, 응, 응.
당신은 또 유통기한 하루만이라도 칼같이 다 버리잖아.
버려야 되지 않나요, 여러분?
아, 여보, 유통기한이, 조용히 봐.
아니, 여러분 진짜. 어, 어,
유통기한이 하루 지났다고 버리는 게 아니라 유통기한이 지난 것은 확인해 보라는 거야.
어, 어. 인상 쓰면서 그렇게 막 떠드는 동안 얘 벌써 다 왔어.
유통기한이 지났으면은 상했나 안 상했나, 유통기한 지났으니까 상할 염려가 있네?
응.
그 정도지. 하루 지났으니까 이건 못 먹는 거다. 그 하루 동안에 우유가 확 바뀌는 게 아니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유통기한이 지났으면 조심스럽게 상했나 안 상했나 확인을 해보고, 안 상했으면 먹어도 돼요.
버려야 됩니다.
진짜 정말 낭비되는 게 많으니까.
여보, 근데 자기는 진짜 너무 심해.
유통기한은 항상 제조사에서도 보수적으로 잡아요. 그걸 알아야 돼. 그래서 한국에서도 보게 되면은 그걸 이제 바꾼다고 그러더라고. 유통기한을 무슨 보존기간 그렇게 해가지고
서윤이가 나한테 그러더라. 엄마하고 아빠하고는 너무 달라. 달라도 너무 달라.
달라서 사는 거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어.
어, 어, 응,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김치를 담아 먹잖아. 김치를 이제 통에 넣고 냉장고 보관을 하잖아.
응, 응,
그럼 김치를 먹게 되면 항상 김치 국물이 남아요.
응,
근데 나는 김치 국물을 난 최고의 나는 조미료로 쓰는 거야, 항상.
응, 응,
김치 국물에서 항상 남으면은 그거를 병에 담아서 그 냉장고에다 안에 묵혀놓거든.
응,
그러니까 묵은 김치 국물처럼 이 감칠맛을 돋구는 이 조미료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냉장고 한쪽 구석에다 항상 이렇게 유리병에 담아서 넣어놓는데, 그거를 묵힐 만큼 묵혀가지고 내가 이제는 정말 이거를 쓸 수 있겠다.
응,
응? 그래서 김치 국물 넣고서 내가 뭘 해야지 딱 생각하고서 열어보잖아?
응. 어.
항상 없어. 물어보게 되면 여보 그거 몇 달 동안 냉장고에 처박혀 있길래 버렸대.
정말 내가 한 두세 달을 인내심을 갖고 내가 묵혀둔단 말이야. 그래서 야, 이 정도면 정말 익었을 거야. 그리고 딱 열어보게 되면은 없어. 어? 지난주까지 있었는데? <laughs> 타이밍 절묘해 진짜.
코스트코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여기 끝까지 parking lot 끝까지 지금 꽉꽉 찼어. 아, 다들 계란 사러 왔나 보다. 일찍 안 오면 없대. 그래서 내가 좀 일찍 온다고 온 게 오픈하고 지금 30분 지난 거거든?
진짜? 30분 만에 이렇게 찬 거야?
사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가자.
왜 이렇게 멍하게 <laughs> 쳐다보고 그래? 관세 때문에 가전제품이 좀 가격이 많이 오른다고 하더라고.
2월 9일까지야.
어?
2월 9일까지.
어, 정말? 이거 왜 이렇게 싸? LG인데?
너무 싸지 않아, 이거? 엄청 크다.
TV에서 눈을 못 떼. <laughs> 여보, LG하고 삼성 TV.
응?
진짜 선명하다, 그쵸? 여보, 우리 세탁기 필요한데.
세탁기 집에 있잖아.
거의 고장났어, 여보.
잘 됐던데?
고장내고 싶어, 우리 세탁기. 이거 되게 좋다. LG. 이거 뭐야?
이거 옷 걸어놓으면 저절로 주름도 펴지고. 이거 요즘 웬만한 좀 산다는 집은 다 이런 거 하나씩 있잖아.
오. 아, 진짜.
우리는 산다는 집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 있으면 안 돼. 세탁이랑 건조를 한꺼번에 되는 게 있는데?
그건 거 같아.
이게 한 통에 넣고서 세탁과 건조가 한꺼번에 되는 게 있대요.
계란 사러 왔는데 계란 없으면 그냥 갈 거야. 계란 있는 것 같다.
야, 계란이 얼마 안 남았네.
3개 limit. 3개 limit이야. 3개가 limit이야. 여보, 휴지, 휴지, 휴지.
이거야?
휴지 하나.
재난 대비한 휴지야?
<laughs> 여보, 아몬드 우유 샀어?
어? 어.
나는 아몬드 우유 별로던데.
왜?
그래, 자기가 원하는 거 사야지. 우리 집 가장이니까.
야, 내가 무슨 쇠고기 박스를 준 것도 아니고.
우리 집 가장이 먹고 싶다는 아몬드 우유 사야지 뭐. 내가 원하는 뭐 그냥 우유는 뭐 그냥 내가 알아서 사 먹을게, 여보. 뭐야 또? Clam chowder?
응, 그럼 채워줘. 4불 세일.
아, 정말? 그거 맛있어. 여보가 원하는 거 다 담아. 우리 집 가장이니까. <laughs>
양파, 아, 감자 있나? 감자 필요한가?
아니, 감자 잘 안 먹더라.
그래서 안 먹자.
맨날 싹 트고 그러더라.
그래, 그래.
싹이 틀 때까지 안 먹어, 감자는.
브로콜리하고 아스파라거스.
아침마다 먹는 나의 사과 되겠습니다. 이제 요거트만 사면 끝. 더 이상 담지 말고.
과연 그럴 수 있을까?
헉, 이게 줄이야, 지금?
나가는 줄이야?
나가는 길이야, 이거 지금. 줄을 먼저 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여기서부터가 계산대 줄이야, 여보.
말도 안 돼.
와, 줄이 너무 길어서 자기는 줄 서고 있고 줄 서면서 우리 쇼핑해야 돼. <laughs> 기다려.
두 개 샀어? 두 박스?
무슨 일 났어, 여보? 미국에 무슨 일 났어, 지금? <laughs> 아니, 왜 이래? 줄이 왜 이러는 거야? 홀리데이도 아니고, 노는 날도 아니고.
그래, 홀리데이 때도 이러지 않았잖아.
Got 8 different flavors. Any 3 for $15.99.
알바.
근데 유준이 나가는 줄 맞나?
맞아. Yeah, it's for the checkout. <laughs> It's a long line. 지금 너무 신기해서 <laughs> 멍 먹고 지금 멍 때리고 보는 거지.
어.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이런 얘기 없었었는데.
코스코가 돗대기 시장이 됐다.
한국에 비하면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
나 옛날에 농협 하나로마트를 추석 전날 갔다가 깔려 죽는 줄 알았다, 진짜.
어. 어. 아니, 근데 이런 데 나와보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조금 그래도 실감하지 않아? 그치요. 드디어 계산대에 도착했습니다. Thank you.
여보, 진짜로 먹고 싶은 얘기야.
어?
치킨 bake 먹고 싶은 얘기야.
줄이 좀 길긴 한데 코스코 오면 또 제가 chicken bake를 꼭 먹어야 되거든요. 와, 우리 남편 진짜 열일하네, 열일해 오늘. <laughs> 드디어 빠져나왔다.
기다림 끝에.
우와, 진짜.
아!
아, sorry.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에서 못 먹고. 나는 피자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뭐.
너무 편해. 먹으면서.
편한데 경제적이기까지 해? 일석이조? 맞아?
응?
일석이조라 그러나 그거를?
그치.
껌 먹고 아니, 닭 먹고 껌 먹고야?
꽁 먹고 알 먹고. <laughs> 닭이랑 꽁은 어떻게 같이 먹니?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그렇지. 또랑 치고 가재 잡고. 와, 차선이 없이도 간다, 이렇게.
응, 응.
오, 대단하다. 야, 진짜 그 노련한 운전사야.
응. 진짜 그래.
어?
모든 게 다 진짜 점점 더 비싸지고 있어. 요번 연도 들어와서 인터넷비도 올랐고, 우리 운동 가는 거 YMCA 멤버십 또 올랐어.
어.
계속 오릅니다. 모든 게 다 올립니다. 내가 산 주식은 다 내리더라. <laughs>
물가도 오르고 혼란스럽고 그래 보여도 그래도 우리가 사는 거에는 여보 별다른 변화 없어.
그치.
그냥 우리가 사는 것은 그냥 하루하루 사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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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루하루 산다라는 말이 나쁘게 들 수도 있지만은 그냥 하루하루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거지.
응, 응,
마치 우리가 걸어갈 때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잖아, 무심결에.
응, 응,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면 어느새 내가 가고자 하는 곳에 와 있잖아.
응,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그런 것 같아. 걱정하고 막 불안해하고 하는 것보다 그냥 주어진 하루하루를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듯이 살아내는 거지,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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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다 보면은 가고자 하는 곳에 도착해 있겠지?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런 것 같아.
응,
걷더라도 무작정 걷게 되면은 내가 가고자 하는 곳에 못 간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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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엉뚱한 곳에 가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만약에 갈 때 한 걸음 한 걸음을 걷더라도 가고자 하는 것을 명확하게 생각을 하고 걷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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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있는 거야. 마찬가지로 이 삶도 하루하루를 그냥 살아내지만 그냥 넉넉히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겠다, 어떠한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명확한 의식을 가지고서 하루하루를 그냥 살아내면은 거기 와 있는다는 거지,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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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그게 되게 삶을 지혜롭게 사는, 삶을 평안하게 사는 하나의 비결인 것 같아.
음,
그래서 때로는 그 발걸음이 무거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그러나 때로는 가벼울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쌓여서 결국에는 이제 인생을 이루고 내 삶을 이뤄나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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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스트코 연회비가 오르든지 그런 거에 그렇게 막 연연하지 않고, 아, 또 하루가 나한테 주어졌구나, 감사하면서 하루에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게, 난 그게 나는 이 삶을, 인생을 잘 사는 비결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
<laughs> 음, 음.
또 오늘 계란 싸게 샀잖아. 응, 계란 후라이 맛있게 먹는 거지. <laughs> 계란이 없어? 소세지 먹는 거지. <laughs> 많이 있잖아.
갑자기 감동받았어. 아, 울컥했어, 지금 갑자기.
나는 설교하지 말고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아.
어,
<laughs> 그치, 사는 거 별거 아니지요.
그러니까.
그래.
그냥 마음에 위로가 돼.
그런데 또 돌아서면 또 그대로지.
맞아, 돌아서면 그때.
그래서 설교를 매일매일 들어야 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애들이 잔소리를 매일매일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올바로 크는 거야. <laughs> 이놈의 새끼들 말이야, 이거. 짠, 짠, 짠.
뭐해?
운전해.
와, 구름이 특이하게 생겼다.
야, 어떻게 운전하는데 스트레스가 단 1도 없니?
진짜 단 일도 없었어?
어.
나는 마음이 평안하게 사는 게 최고라고 생각해.
어. 어.
근데 밖에 나가잖아?
어. 어.
그러면 평안한 마음에 금이 가.
어. 어. 그럼 이쪽 할까?
응, 금이 쫙 가.
세상에.
그렇게 흔들릴 때 자기가 이렇게 한마디씩 해주면 또 내가 위로받고 또 이렇게 정화가 되고 또.
아, 그래?
그러니까 내가 자기 말을 듣는 거야. 아무리 설교를 하고 잔소리를 해도 내가 자기 말을 듣는 게 내 마음의 평안을 찾기 위해서 듣는 거야.
응. 응.
18%야.
왜 욕을 하고 그래?
전기차가 아무리 경제적이고 좋다 하더라도 집밥이 없으면 추천 안 합니다. 밖에서 차지하면 돈이 많이 들거든요. 집밥을 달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전기차 강추. 다 냉장이야, 여보.
냉장.
응, 응.
일단 이거 다 냉장. 냉장. 이것도 냉장. 이것도 냉장.
<laughs> 여보.
아, 이거 아니고 <laughs> 깨알 개그.
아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자기.
이것도 냉장.
여보, 왜 머리를 쓰담쓰담 하고 있어? 나 찍고 있어, 지금.
아, 진짜?
이 평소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면 어떡해.
아, 평소에 내가 잘하잖아, 이렇게.
<laughs> 이씨, 머리 헝클어져. 하지 마. 우리 허그님들 보셨죠? 우리 남편이 원래는 이렇게 sweet한 사람이에요. 어떤 게 진실입니까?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laughs>
I'm never running behind.